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 예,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비트 시황을 조금 자세하게 어, 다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도 재매수를 어떻게 활용해서 개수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될지, 그 다음 강한 매물대는 어디일지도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비트 시황 해가지고 영상 어, 제목에 비트 시황 해가지고 앞에다가 날짜 붙여놓고 올라오는 영상 있죠. 그거 하나랑 그거 일 번, 그리고 지금처럼 비트 시황이랑 알트들 어, 같이 알아보는 영상 어, 이 번 이렇게 한 개, 두 개 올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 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날짜 붙여서 비트 시황 올라오는 거는 거의 뭐 선물 관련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어제에 대한 내용을 상기해서 돌아본다면 어, 여기 이십일 점 일 케이, 이십일 점 오 케이 구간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어, 여기 구간을 올라올 때 거래량을 동반해서 돌파하지 못한다면 힘이 아래로 꺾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십구 점 오 케이에서 십팔 점 칠 케이까지는 한번 내려갈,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여기 구간에서 약반등이 나오고 있죠. 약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도 지지라인이 있어요. 지지라인이 있고, 그리고 지금 한 시간 봉을 본다면 알에스아이 상승 divergence가 한 시간 봉상 떠 있는 상이에요. 그래서 약반등이 가능한 구간이긴 합니다. 어, 가능한 구간이긴 하고, 어, 이게 찐반등으로 갈지는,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거래량의 신호탄이 안 보인다면 십구 점 오나 십팔 점 칠 케이 구간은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자, 여기를 지켜주다가 한번 내려갔죠. 그럼 여기에, 어, 저항대가 되겠죠. 당연히 여기 구간을 거래량 없이 뚫고 나간다? 그거는 조금 힘들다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거래량이 신호탄이 될 것이다 어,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다가, 어, 여기를 터치했다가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지금 여기에서 약반등이 나왔다가 한번 꺾였다가 올라가느냐, 둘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찌됐든 시-, 거래량이 신호탄에 안 보인다면 십구 점 오, 십팔 점 칠은 한 번은 온다 라고 생각하는 저의 생각 때문이에요. 그 이유는 일단은 이 십칠 점 육 케이에서부터 어, 이십일 점 칠 케이까지 올라온 이 상승분에 대한 조정은 한번 있어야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 구간은 한번 깨고 내려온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점점 힘이 딸릴 때가 됐어요. 힘이 딸릴 때가 됐다. 힘 관련해서도 제가 비트 시향 해갖고 날짜 붙인 거에 아마 그 영상의 내용이 있을 건데, 여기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이유는 저점에서 터진 이 거래량의 힘 때문에 올랐다라고 보시면 돼요. 점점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죠. 힘이 점점 빠지고 있어요. 이 추진력이 점점 힘이 조금 빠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를 조금 더, 더 올라가기 위해선 거래량이 신호탄이 필요하다 하라, 하다는 내용이 바로 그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다. 그 부분 참고. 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삼 케이, 이십오 케이 구간은 한번 올 가능성이 있어요. 일 차적으로 이십오 케이는 한번 왔다가 여기에서 조정이 한번 왔다가 어, 그 다음 이십구 케이에서 삼십 케이 레벨 어, 도전했다가 거기에서 또 조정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도 매물대거든요. 조금 강력하게 볼 수 있는 매물대. 여기를 지키다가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당연히 한번 밀릴 것이고, 밀렸다가 다시 어, 삼십칠 케이, 삼십팔 케이는 한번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일단은 단계적으로 갈 필요가 있겠죠. 어, 일단은 여기 구간은 한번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뭐 중기 관점이죠. 중기 관점. 어, 중기, 중, 한 이, 삼 개월 관점, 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기적 관점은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알트코인 관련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알트코인 몇 가지 보고, 어, 하겠다라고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못 봤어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그래서 하나하나씩 눌려보고 괜찮은 코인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멤버십 회원방에서 이거 봐주세요, 저거 봐주세요 할 때 베이직 어텐션이 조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보고 갈까요? 어, 매도 재매수 활용을 하라고 이렇게 사진을 올려드렸는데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가 재매수 구간이 되겠죠. 여기 구간은 당연히 지금 여기 지켜주던 구간을 이탈을 했죠. 이탈을 했으면 지켜줬던 구간이 또 저항대로 작용을 하고, 여기에서 한번 당연히 밀리는 건 당연하고, 지지 구간에 지지를 받고 여기 구간, 그 다음 매물대가 있는 곳 윗꼬리라든지 여기를 지켜주면서 반등을 했던 구간. 당연히 여기에 개미들이 물려 있겠죠. 윗꼬리 부분에. 어, 반등하겠지. 할 거야. 어, 그래서 윗꼬리 부분에 개미들이 물려있는 포지션에서 당연히 밀림이 있는 건 당연합니다. 거래량을 동반해서 크게 뚫는다면 뭐 우장창 갈 수 있지만 이 구간에서는 밀릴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여기 구간을 뚫고 나가도 여기 구간은 다시 와요. 이렇게. 어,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베이직 어텐션이 제가 보기엔 조금 괜찮아 보여요. 베이직 어텐션. 여기 거래량도 조금 보시다시피 많이 실렸잖아요. 어제 방송의 내용에 거래량이 실린 코인들을 조금 주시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베이직 어텐션 회원방에서 매도 재매수 알려주세요. 보는데 조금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 코인도 한번 주시라 한번 해보시라. 여기 매물대 뚫고 나간다면 여기 매물대 뚫고 나간다면 더 올라갈 힘이 생겨요. 왜냐면 여기 구간 일 차적으로 여기 매물대가 조금 강한 매물대인데 강한 매물대를 뚫고 나간다. 매도 물량, 어, 제가 또 언행이 조금 말 주변이 약한데 이거를 조금 교육적으로 참고하라고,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교육적으로 참고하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저항대는 왜 저항대냐면, 저항대는 왜 저항대냐? 어, 개미들이 어느 정도 물린 구간들이 있을 거예요. 물린 구간. 어, 그렇다면 물린 개미들이 매도, 오, 본절 왔다, 매도해야지, 매도 물량이 나오죠. 그리고 차트를 조금 아는 사람들도 저항대에 수익 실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고, 어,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오면 하락하면 들고 있는 개미들도, 어, 포지션을 들고 있던 사람들도 뭐야 왜 떨어져 하면서 매도 물량이 나오죠. 그래서 저항대에서 아래로 빠지는 게 이런 논리예요. 이런 논리다. 어, 그렇다면 여기 저항대에서 여기 구간에서 어, 저항대를 찾아본다면 과연 어디 구간이 조금 개미들이 물려 있을지 찾아본다면 일단 일 차적으로 하락을 지켜줬던 구간이 일 차적인 저항대가 되겠죠. 하락을 지켜줬던 구간이 일 차적으로 어, 저항대가 된다. 그 다음 여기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윗꼬리가 달렸던 게 어, 매수의 힘보다 매도 거래량이 많았다. 그렇다면 여기 윗꼬리에 개미들이 조금 모여 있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일 것이며, 어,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는 당연히 밀리겠죠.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개미들의 물량을 어, 여기를 돌파해 나간다면 개미들의 어, 물려있던 물량을 매수의 힘으로, 매도 거래량의 힘보다는 매수의 힘으로 뚫고 나간다면 여기 구간이 여기 구간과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형성이 되면서 추가 상승이 더 나와요. 그래서 베이직 어텐션은 지금 거래량도 꽤 많이 붙었습니다. 어, 꽤 많이 붙었다. 그래서 여기를 뚫고 나갈 가능성이 저는 조금 있다라고 생각해요. 여기에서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했다 라고도 보여지고, 그래서 올라간다면 당연히 더 올라갈 힘이 있다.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서 재매수, 그 다음 이십오 퍼센트 매도, 어, 재매수 이렇게 활용하면 좋겠죠. 그 다음 매물대는 제가 위에 거는 체크를 안 했는데 베이직 어텐션 자 본다면 또 하락을 지켜줬던 구간이 여기가 또 저항으로 작용을 받겠죠. 그 다음 여기 구간 구간 제가 이거는 내일 제가 체크를 해서 베이직 어텐션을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 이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여기가 되겠죠. 그 다음 약한 매물대는 또 여기가 될 것이고, 어, 이 부분을 조금 교육적으로, 어, 교육 용도로 생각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참고를 하고, 일단 베이직 어텐션, 어, 여기를 뚫으면, 어, 뚫고 나가는 힘이 강하다는 얘기가 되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 여기에 재매수 더 갈 수 있다. 어, 충분히 여기 구간까지는 노려보셔도 되겠네요. 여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도, 어, 재매수, 여기에서 비트코인이 일단 삼십 케이, 삼십 케이가 어디쯤인지, 어, 일단은 제가 내일 어, 매도 재매수 저항대라든지 다시 그어 볼게요. 다시 그어 보고 위도 가능한지 보고 같이 보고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웨이브코인 어제 많이 올랐죠. 웨이브코인 이게 웨이브 차트가 맞나? 웨이브 차트가 아닌 것 같은데 잠시만요. 뭐가 많이 올랐죠? 어제. 어제 많이 오른 코인이 하나 있었던 거 위믹스였나? 스토리지, 스토리지도 많이 올랐네. 이건 계단식 형태로 계속 올랐죠. 계단식 형태로. 자, 이게 하나의 예시가 되겠네요. 여기 매물대를 뚫고 나갔어요. 또 거래량을 동반해서 크게 뚫고 나갔죠. 그러면 여기, 여기 매물대는 뚫고 가도 한번 다시 와요. 지지 테스트하러 다시 온다. 많이 밀린다면 여기 내외까지 한번 밀렸다가 이건 다시 한번 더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스토리지죠. 스토리지. 제가 저항대랑 이런 걸 안 꺼놨는데 어, 내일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여기 하락을 지켜줬던 구간, 그리고 여기랑 또 겹치죠. 그럼 여기가 또 일 차적인 저항대가 될 것이고, 저항대, 그 다음 여기 구간도 저항대가 되겠죠. 여기 저항을 맞고 지금 밀리고 있는 구간이고, 그 다음 여기 저항대, 여기 저항대도 있겠죠. 어, 그렇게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토리지 내일 저항대 관련해서 조금 이거는 한번 들고 와 볼게요. 스토리지는 여기 구간 아니면 내려온다면 여기 구간까지도 뭐 내려왔다가 지금 일단 여기 구간 왔죠. 조금 더 내려왔다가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일단 거래량이 튀었죠. 거래량 실린 코인들을 조금 주시하시라 라고 했는데 그 부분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다음 시아코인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시아코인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여기에서 일단 분할 매도를 한번 하시라 어, 라고 말씀드리고, 여기 사 점 구에서 어, 여기 사 점 육 어, 다시 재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어, 시아코인도 지금 거래량이 조금 붙었죠. 붙었죠. 그래서 이 거래량의 힘의 크기는 뚫고 나간다. 더 갈 수 있다. 그 부분 참고하시라는 내용이에요. 어, 내용이고, 여기에서 당연히 한번 밀릴 수 있고, 이십오 퍼센트 매도 재매수를 활용해서, 어, 개수를 조금 늘려나가고 수익을 조금 늘릴 수 있는, 물린, 만약에 물리신 분들도, 어, 요번 하락으로 인해서 조금 물리신 분들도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를 어, 매도 재매수를 활용해서 개수를 늘려간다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 조금 체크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을 것 같다. 어, 그리고 댓글에, 어, 이 코인 봐주세요 하면은 하나하나씩 봐드릴게요. 많이는 안 되고 댓글에 올려놓으시면, 어, 하나 선정해서 한 가지씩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어, 오늘 방송을 조금 길게 하고 싶은데, 어, 제가 주차장에 있어요. 주차장에 있어가지고 이제 차가 나갈 때가 됐어요. 또 길게는 못하고 오늘 방송은 일단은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더, 어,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어, 궁금한 코인들 뭐 한 개씩 올 댓글 달아주시면 하나 선정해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